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짱이맘입니다. 저 오늘 아주 한판 일을 벌이려고 이렇게 막 늘어놨습니다. 오늘 약물 관수하려고요. 제가 다른 분들에 비해서 방제가 굉장히 늦었다 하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근데 오늘 날씨가 흐리고요. 비 예보도 있었어요. 그래서 오늘 방제를 하려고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여기 있는 아이들은 뭐냐면요. 어, 뿌리 없는 아이들. 제가 수입으로 데려온 뿌리 없는 아이들이 분갈이를 최근에 한지 며칠 안 된 아이들은 이렇게 다 골라냈어요. 뿌리 없는 아이들은 물도 약, 약물도 천천히 주는 게 낫다 싶어가지고 이렇게 다 좀 골라놓은 상태고요. 제가 약물 주기 위해서 기본 준비 과정이, 자, 이렇게 이제 압축 분무기, 제가 사용하는 선이 이렇게 되어 있어요. 충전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렇게 된 걸 사용을 해요. 충전이 다 됐나 봐요. 음, 요거는 글쎄요, 제가 링크를 제품 보기에다가 올려드릴 수 있으면 올려드릴 거예요. 자, 요거는 에어건입니다. 약물을 주고 나서 어, 혹시라도 해가 뜨든지 아니면 어, 식물 생장등을 오늘 하루는 키지는 않겠지만 그래도 생장점에 고여있는 물을 조금은 털어주려고, 어느 정도 일정 시간이 지난 다음에 털어주려고 이제 충전이 안 돼서 지금 이렇게 충전을 현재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자, 그리고 제가 시간을 절약하기 위해서 딱딱 끊어서 갈게요. 매일매일 차일피일 일정 때문에 미루다가 저도 이제 이렇게 많이 늦어졌습니다. 원래는 구월 달부터 했어야 돼요. 저는 집에서 방제를 할 때는 자, 이렇게 이제 물통에다가 그 호수, 제가 이 쓰는 호수는요, 통이 없는 거예요. 그 호수만 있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추가 달려 있어 가지고 이 호수 길이가 길어서, 그리고 압축이 굉장히 잘 됩니다. 이렇게 추가 달려 가지고 자, 이렇게 생겼어요. 이걸 물속에 담그면 이 통은 어, 크든지 작든지 어떤 걸 사용해도 상관없어요. 그리고 약은요, 여러분들 약 그게 굉장히 궁금하실 건데 뭐 다들 매니아님들은 아시는 거지만 초보님을 위해서 이제 제가 만들어 놓은 영상, 그동안에 많이 약물 관수 한 영상을 올려놓은 게 있어요. 그거 찾아보실 수 있으면 찾아보시고, 만약에 찾기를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간단하게 최대한 설명을 드릴게요. 요거는 살균살충 친환경제 어, 두 개 혼용이 되어 있는 약입니다. 그 균도 되고 충도 되는 그런 약이라 아주 초보자님들한테는 처음 쓰신다면은 요거 추천드려요. 약간 유황 냄새가 나기는 하지만 약해도 없고 약흔도 없고 효과가 아주 좋고 어, 살균 살충을 한 방에 할 수 있는 편안함 그런 게 있습니다. 자, 요것도 제가 제품 보기에다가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오늘요, 음, 평상시에는 요것도 쓰는데 이 약은, 모든 약은 내성이 생겨요. 오랫동안 쓰면, 한 가지만 쓰면 효과가 떨어지거든요. 그래서 교차살포라고 해서 약을 주기적으로 한 번씩 바꿔주면 됩니다. 매번 줄 때마다 바꿀 필요 없고요. 일 년에 한 번 정도 바꾸시면 좋은데, 저는 기존에 가지고 있는 약이 굉장히 많아요.
여기 올려놓은 거 외에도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렇게 제품화되어 있는 약재면은 웬만하면 효과도 좋고 어, 해도 없고 그렇답니다. 그래도 반드시 처음 써보시는 약이라면 테스트를 해보는 게 좋겠는데, 요거는 제가 평상시에 몇 해 동안 한 사, 오 년 동안 썼던 건데, 요거는 지금 현재 이 균키판은 지금 나오고 있지만 요 다키판은 어, 단종이 돼서 안 나와요. 여러분들이 구입하고 싶어도 아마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일타올킬을 일단은 추천을 드리고요. 초보마님들은, 그리고 매니아님들은 다른 약재를 쓰셔도 된다는 거 말씀을 드리고요. 자, 이렇게 초록색 병은 거의 충제예요. 벌레를 죽이는 충제고, 이렇게 핑크색 뚜껑이라든가 핑크색 라벨이 붙어 있는 거는 살균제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저는 그래서 오늘 일타올킬은 제가 봄에 많이 썼어요. 봄에 많이 썼기 때문에 가을에는 요걸로 바꿔서 교차 살포를 하려고 합니다. 이 물통이 대략 십 리터에서 십오 리터 정도 되는데요. 안쪽에 있는 아이들을 요번에는 제가 흙까지 젖게 충분히 주려고 해서 물을 여기까지 채울 겁니다. 근데 지금 반만 이렇게 담아놨죠. 이게 왜 그러냐면 약을 골고루 섞기 위해서예요. 약을 희석을 하고 골고루 섞지 않으면 이 약이 뭉쳐진 게 그대로 다육이 얼굴에 뿌려지면 해가 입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어떤 약을 쓰든지 충분히 섞는 거, 이걸 해야 되는데 손으로 젓는 것보다 이 호스로 반만 담아놓고 섞으면 잘 섞어져요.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요게 약의 양은요. 요거는 어, 충제하고 균제하고 섞어도 된다고 하는 약이에요. 그런 거는 이 약병에 보면 표기가 다 있어요. 반드시 여기 용량용법, 효과, 사용 방법 이런 거를 꼭 읽어보시고 하시기 바랍니다. 보통은 충제는 어, 농도 희석 비율이 조금 낮고요. 균제는 희석 비율이 좀 높아요. 어, 충제보다는 균제가 약이 조금 독한 겁니다. 그래서 균제는 반드시 여기 용량용법이 써져 있는 거를 하시고, 꼭 이 약이 아니어도 다른 약이라 하더라도 용량용법을 꼭 지켜서 하시기 바랍니다. 요게 글쎄요, 지금 담아져 있는 게 오 리터, 사 리터 정도 될 거예요. 그래서 요거 두 개를 넣고요. 음, 이거는 단종된 약이니까 그냥 뭐 참고만 하시라는 거고, 약의 종류에 따라서 넣는 방법이 다 다르다는 거 말씀을 드립니다. 자, 요거는 하나만 넣어요. 하나만. 자, 이렇게 넣습니다. 균제는 보통 천 대 일 이상이에요. 균이 훨씬 독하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희석 비율이 틀려요. 이렇게 섞어서 하시는 약도 있고 섞지 말라는 약도 있어요. 반드시 읽어보시고 하시는 거 말씀드리고, 자, 요거는 초보자용으로 어, 복잡한 거 싫으니까 충도 되고 균도 되는 거 처음 쓰실 때는 이걸 쓰시면 어, 아주 좋답니다. 세 개 다 친환경제예요. 쿠팡에서 살 수 있는데 하나는 단종돼서 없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이거 말고도 뭐 참청, 다싹, 이 쿠팡에 치시는 살충제를 치시면 여러 가지가 나오는데 그 중에 하나 선택을 하셔가지고 반드시 다육이한테 테스트를 한번 해본 다음에 사용하시는 거를 권장을 드립니다. 자, 이 정도까지만 하고요. 이제 완전히 섞었잖아요. 그리고 이제 이거를 섞으려면 어, 사람의 손으로 젓는 것도 괜찮지만 이 호, 물 호스로 쏴가지고 섞으면 잘 섞어져요. 자, 이렇게 해서 자, 물을 쏩니다. 그러면 거품이 막 나요. 이 충제는 거품이 잘 안 나는데요. 균제는 거품이 좀 대부분 나더라고요. 음, 안 나는 것도 있어요. 근데 그 거품에 대해서는 신경을 안 써도 되고요. 거품이 많으면 많을수록 좋다는 거 말씀드리고, 거품이 안 나는 약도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이렇게 해서 물로, 물로 섞으면 이게 골고루 섞어져요. 반드시 가장 중요한 거는 어, 제대로 충분히 섞어주는 거. 이겁니다. 어, 저도 아주 방제가 늦어져 가지고 오늘 부지런히 해야 되는데 요거 준비하는데도 어, 시간이 너무 걸려요. 너무 걸립니다. 자, 이렇게 했습니다. 자, 충분히 섞어졌을 거라고 믿고, 어, 그래도 조금 못 믿어오면, 자, 물로도 섞었지만 이제 요거 제가 쓰는 요걸로 한 번 더 휘휘 젖어서 충분히 섞어줍니다. 자, 이렇게 섞어요. 밑에 가라앉지 않게 바닥을 충분히 섞어서 이렇게 합니다. 자, 그리고 충전이 어느 정도 됐을 거고, 제가 여기 있는 아이들, 아이들 중에서 어, 최근에 분갈도 있을 거고, 좀 그런 아이들은 살짝살짝 지나가는 경우도 있을 거지만, 이번에는 가을 계절 방제이기 때문에 어, 요 아이들 일부러 방제를 하려고 제가 물 타임을 좀 기다렸어요. 이 주 타임이 되었습니다. 물을 어느 정도 줄 때가 돼서 웬만큼 충분히 주려고 생각을 하는데, 같이 거리대에 있는 아이들하고 여기 있는 아이들하고 같이 주려고 했는데, 사실은 여기 있는 아이들이 어젯밤 새벽에 도둑비를 조금 맞았어요. 비 예보가 없어가지고 덮개를 열어놓고 잤는데 새벽녘에 비가 조금 왔는데 어느 정도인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여기 있는 아이들은 현재 지금 물이 안 고픈 상태예요. 그래서 거리대에 있는 아이들은 밖에 지금 현재 비가 안 오고 있어가지고 또 밑으로 물이 떨어지면 좋지 않을 것 같아서 어, 요거는 옆면 시비로 잎장만 적시는 식으로 여기 있는 아이들은 줄 거예요. 아, 해가 없어도 너무 없어요. 한 이, 삼 일간 비 소식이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여기는 옆면 시비로 주고, 안쪽의 아이들은 물이 많이 고픈 상태이기 때문에 여기는 조금 웬만히 충분히 줄 건데, 제가 최근에 분갈이한 아이들이 이쪽에 신입들 분갈이한 아이들은 이쪽은 그냥 살짝 얼굴만 뿌리는 정도로 주고 지나갈 거예요. 이제 그런 거 저런 거를 조절해서 뿌리시면 되는데, 일 년에 네 번, 계절이 바뀔 때 삼월달, 유월달, 구월달, 십이월달 이렇게 네 번을 하시면 좋아요. 완전 방제는 어, 흙이 젖도록, 흙이 젖도록 물 주듯이 물처럼 그렇게 주는 거랍니다. 천 대 일이기 때문에 일 퍼센트만 약이고 천 퍼센트는 어, 그러니까 그 일을 뺀 천 퍼센트는 물이라는 거. 그래서 식물들도 이 약물을 어, 먹을 수가 있어요. 그런데 제가 경험상 일반 맹물을 줄 때 하고 약물을 줄 때 하고 확실히 이게 농도가 있기 때문에 어, 흡수율이 맹물을 줄 때보다는 좀 떨어져요. 그걸 감안하고 주는데 날이 계속 우중충하고 비요일이라 어, 그렇게 적당히 주어도 괜찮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든답니다. 일단은 뿌리면서 할 텐데 제가 카메라를 하나 들고 하나는 방제를 이걸 들어야 되기 때문에 어, 초점도 안 맞고 좀 흔들리고 그럴 수가 있어요. 참고하시라고 제가 항상 이렇게 저는 기록을 위해서라도 이렇게 좀 보여드리는데 처음 보시는 초보마님들은 어, 하나하나 어, 상기하셔서 좀 조심해서 어, 이것도 약이기 때문에 집에 애완견이 있다든가 또 어린 아가, 손녀, 손주가 있다고 한다면 좀 이 근처에 오지 않게끔 그렇게 하시고, 또 하나는 안전장치는 뭐냐면요, 반드시 이렇게 장갑을 끼시고, 제가 아까 말소리보다는 좀 틀리잖아요. 마스크를 꼈어요. 친환경제이기는 하지만 그래도 약은 약이기 때문에 그 혹시 알러지 반응 같은 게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어, 마스크하고 장갑은 꼭 착용하시라는 거 꼭 말씀을 드린답니다. 많이 흔들리죠. 제가 이 노즐 조절을 조금 하려고 하니까 이게 조금 흔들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일단은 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약물을 줘도 그렇고 물을 줘도 그렇고 다육이들은요, 이 젖어 있으면 이뻐요. 물이 자, 제대로 들진 않았지만, 자, 압축 부분 분무기는 이게 수돗물로 주는 것보다 양이 적어요. 양이 적어서 충분히 주는 것 같아도 이런 거는 신입이라 그냥 지나가죠. 오랫동안 분갈이 해서 오랫동안 있었던 아이들은 제가 이렇게 좀 충분히 줍니다. 이게 천천히 이렇게, 어, 흙까지 젖도록. 자, 얼굴은 골고루 다 젖어야 되고요. 흙이 좀 젖으면 좋아요. 어, 근데 옆면 시비하고, 예, 완전, 완전 시비라고 하죠. 충분히 주는 거하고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 어, 다육이가 내가 현재 키우고 있는 다육이가 물이 안 고프다. 저 거리대에 있는 아이들처럼, 어, 엊그저께 비를 맞췄다. 그러면 얼굴만 적시면 돼요. 얼굴만 적시면 되는데 저같이 물타임에 맞춰서 관, 요 약물 관수를 하시는 경우에는, 어, 충분히 주시면 돼요. 평소 같으면 제가 이렇게 왔다 갔다 이렇게 주는데요. 요번에는 좀 충분히 주기 위해서 이렇게 하나씩 머물러서 요 사이로 들어가게, 자, 이렇게 줍니다.
이거를 일 년에 네 번만 하면, 글쎄요, 키핑장 같이 숫자가 많다면 모를까, 이 백 퍼센트 박멸이라는 건 없지만 제 경험상 베란다에서 한 네 번 정도만 착실하게 요거를 하신다면, 어, 베란다에서는 웬만하면 벌레는 없어요. 그런데 균은 있을 수 있어요. 수월치 않아요. 그래도 좀 도움이 될까 싶어서 이렇게 보여드리는 거니까. 자, 용기, 기기, 뭐 약물, 어, 요거 드릴, 보여드릴 때마다 항상 그거 어디서 사요? 이 질문이 항상 있기 때문에 제가 제품 보기에다가 올려드리니까 그거 보시고 그걸 사라는 게 아니고요. 보시고 참고하세요. 그래서 나한테 맞는 걸 구해서 사용하시면 된다는 거 말씀을 드린답니다. 녹기란이 거리돼 있다가 안으로 들어왔죠. 자, 방제를 할 때는요. 아까 제가 테이블에다가 빼어 놓은 금방 분갈이한 아이들, 금방 분갈이한 아이들은 뿌리 없는 아이들, 요런 아이들은, 어, 약물보다는 처음에 첫물이 맹물이 좋아요. 맹물을 주시는 걸 권해드리고, 뿌리 활착이 됐다 싶으면 그때 약물이든지 칼슘제물이든지, 어, 순서는 상관없어요. 칼슘제물을 줘도 되고 약물을 줘도 되고, 어, 둘 중에 하나 순서 상관없이 주시면 됩니다. 어, 어제 오늘 요 아이가 물이 많이 들었어요. 다른 거는 물 들은 걸 못 느끼겠는데 블로리아는 많이 들었죠. 그리고 요거는 치파춥스입니다. 얼마 전에 얘는 물이 고파갖고 제가 살짝 낮은 저면 관수를 조금 준 상태예요. 자, 흙에도 이렇게 거품이 보이죠? 요거는 양진이에요, 양진. 자, 이제 이런 식으로 줘요. 이 보라돌이 같은 경우에는 깍지가 잘 생겨요. 이거는 뉴에네 진주인데 깍지가 잘 생겨서 이런 아이들은 중간에 한 번 정도 더 해주면 좋아요. 요거는 딥레드. 제가 이제 이런 식으로 주다 보면 시간이 굉장히 <laughs> 많이 걸리겠죠. 저도 오늘 일요일이라 키핑장에 넘어간다고, 어, 약속을 했는데, 어, 날씨가 흐리고 약물 타임도 되었고 해서, 어, 요거를 하, 이거를 일단은 급하니까 베란다가 우선이에요. 키핑장은 거기서는 단체로 해줘요. 십육 일 날인가 한다고 되어 있더라고요. 제가 마스크를 써가지고, 아이고, 여기는 신입들, 신입들은 그냥 이렇게, 이렇게. 자, 뿌리 활착이 안 된 아이들은 요 정도는 해도 돼요. 요 정도는 해도 됩니다. 저는 그리고 식물 생장등을 쓰는데 이 식물 생장등을 켜놓고 해도 상관은 없지만 일단은 약물을 주는 날은요, 식물 생장등을 만 하루, 이 약물, 이 빛, 이것도 햇빛이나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약하긴 하지만 이 식물 생장등을 끈 상태에서 오늘 하루 정도는 안 켜요. 약을 주는 날은 안 켭니다. 열도 있고 햇빛 역할을 해서 탈 수도 있어요. 그래서 하루 정도는 식물 생장 등을 반드시 꺼주라는 거 말씀을 드린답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백분 있는 아이들 약을 뿌려주면은요, 백분이 지워지죠. 그런데 여기 약이 마르고 바람 쏘이고 햇빛 쏘이면 보통은 하루 이틀 안에 이 백분이 다시 보입니다. 마르면 보여요. 그리고 혹시 지워졌다 하더라도 다시 생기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라는 거 말씀을 드린답니다. 선반을 교체하고 나니까 어쨌든 조금 수월하네요. 저 안쪽까지 보이니까 약물 주기도 좀 편하고 그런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제가 어, 궁금해 하시는 거, 전선이 막 이렇게 얽혀 있는데 어, 약물을 식물 등을 켜놓은 상태도 괜-, 주어도 괜찮냐, 뭐 이런 말씀들을 많이 하세요. 물 줄 때 제가 불을 켜놓고 주니까 그걸 걱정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저는 컨트롤 박스가 어, 전부 벽 위에 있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요번에 아들이 다시 장치를 했는데, 자, 이렇게 콘센트에 물이 들어가지 않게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렇게 되어 있고, 각 스위치는, 자, 이거 보실 지저분하지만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비닐 커버를 다 씌워놨어요. 스위치에 물이 들어가지 말라고 안전장치를 다 이렇게 해놨습니다. 어, 그래서, 어, 되도록이면, 어, 차단기가 되어 있어도, 차단기가 되어 있어도 저희 안전장치를 이중 삼중으로 하시면 좋다는 거, 요 정도는 말씀을 드린답니다. 제가 이제 이렇게 시범적으로 이렇게 보여드리는 식으로 하기 때문에 제가 이걸 계속 들고 할 수가 없어서 일단은 끄고 방제를, 자, 이렇게 줄 때요. 자, 입장에 골고루, 그리고 옆으로 목대까지, 자, 이렇게 골고루 이렇게 목대를 주다 보면 흙이 젖, 젖겠죠. 자, 흙이 젖도록, 자, 이렇게 가을 계절 관수는 충분히 충분히 한다는 거 말씀을 드려요. 잠깐 이제 끊었다가 가겠습니다. <laughs> 아이고, 힘드네요. 이게 약물을 줄 때는 하나씩 하나씩 일 대일로 줘야 되기 때문에 이제 약이 얼추 통에 바닥밖에 안 남았어요. 한 바퀴는 전부 다 주었습니다. 이제 여기 이제 바닥에 조금 남은 걸로 거리대 아이들, 여기는 이제 이렇게, 이렇게 줘요. 그냥 한 번에 쭉 흙에 거품이, 흙에 거품이 있을 때까지 이렇게 줍니다. 아, 제가요, 요거, 요거 랩으로 씌웠어요. <laughs> 예전에 진짜 한 일 년은 된 것 같아요. 한 일 년 전에, 어, 온도계를 랩으로 씌우면, 어, 물 줄 때 젖지 않는다 하고 가르쳐 주셨는데, 차일피일 미루다가 오늘 써, 오늘 써 저 스위치, 전기 스위치 랩으로 다 싸면서, 어, 저 온도계도 다 랩으로 전부 쌌어요. <laughs> 근데 이제 온도 측정이 제대로 될란가 모르겠어요. 자, 거리대 아이들은 이렇게 여기는 비를 살짝 맞은 상태고 물이 안 고파서 어, 빵떡이 다 됐잖아요. 그래서 여기는 그냥 이렇게 어, 얼굴만 골고루 적시게. 이 로줄이 길어가지고요. 이 사실 이 짝꿍이 그전에는 주었는데 이 좁아가지고 주기가 굉장히 불편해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이제 오늘 집에서 앱만 있으면 제가 주려고 합니다. 어, 짝꿍이는 여기가 좁아가지고요. 이 로즈를 기르면 팔을 뻗을 수가 없어요. 자, 이렇게 해서 완전히 소실될 때까지 저는 약을 하나도 안 남기고 다 줘요. 조금 과하다 싶어도 상관없어요. 충분히 줍니다. 이렇게 여기는 이제 물이 조금 과한 상태라, 자, 비를 맞거나 물을 준 아이들은 이렇게 주시면 돼요. 목대. 자, 방제기 때문에 옆에서 옆면 시비 말 그대로 옆에서 목대까지 젖게끔, 자, 이렇게 준다는 거 말씀을 드린답니다. 틈새로 다 들어가게 이렇게 <laughs> 좀 과하다 싶게 이렇게 줘요. 이제 웬만히 다 준 것 같아요. 아우, 힘들어요. 마스크 끼고 숨도 조금 쉬기가 힘들고 좀 답답합니다. <laughs> 그래도 이렇게 일 년에 한 뭐 최소한 암만 못해도 세 번만 주면은, 어, 베란다에서는, 어, 무름이나 뭐 곰팡이 이런 것도 있을 수가 있어요. 그렇지만 벌레는 없다. 자, 이렇게 하면 깍지벌레는 없다. <laughs> 응애도 없다. 어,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중간중간에 빼야 될 아이들도 있긴 있었는데 그냥 줬어요. 자, 그리고 제가 조금 걱정되는 게 리토스 꽃피는 아이들을 부비부비 했는데 그것까지 다 줬어요. 근데 원래는 방제를 할 때는 진짜 단 한 개도, 어, 잠자는 아이들까지 한 개도 빼놓지 말고 전부 줘야, 어, 제대로 효과를 볼 수 있다는 거 말씀을 드리고요. 저는 더더구나 이런 벽까지, 창턱까지 이런 데도 곰팡이가 쓰고 벌레 알이 있을 수가 있어서 저는 이런 벽까지 다 칩니다. 약이 만약에 여유가 있으면, 어, 벽까지 다 쳐요. 선반을 깨끗하게 정리를 하고 나니까, 아, 그리고 한 가지요. 등이 스위치를 켜지 않았어도, 어, 여기에 물이 들어갈 수 있지 않겠냐 하고, 어, 말씀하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아요. 보통 식물 등은요, 기본적으로 생활 방수가 다 돼요. 생활 방수가 다 되고, 하다못해 저기 제가 오징어 쓰, 등이라고 쓰잖아요. 저렇게 검은색은 전부 오징어 등인데, 오징어 등이라는 거는 바다에서 오징어 배에서 쓰는 거잖아요. 비가 오든지 태풍이 불어도 끄떡 없게끔 방수 처리가 다 돼 있어요. 그래서, 어, 구입하실 때, 어, 일반 생활 방수 처리가 된다는 걸 확인하시고 구입을 하시면 가격은 차이가 안 나요. 똑같습니다. 방수가 되는지 안 되는지 덜어. 요즘은 웬만하면 다 되지만 방수가 안 되는 제품도 있으니까 그런 거 한번 확인해 보시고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 어, 이제 정리도 다 했겠다. 방제까지 다 하고 나니까 이제 할 일을 다 마친 것 같아요. 약이 다 된 것 같네요. 여기는 이제 충분히 줍니다. 물 주듯이 듬뿍, 물 주듯이 듬뿍 이렇게 틈새를 주고 이 화분의 흙이요, 거품이 올라올 때까지 줘요. 이렇게 줘도 이 노즐의 양이, 물의 양이 많지 않기 때문에 그렇게 밑으로 막 뚝뚝 물 주, 수돗물 줄 때처럼 이 바닥이 막 고이는 정도? 그 정도가 안 돼요. 그리고 약물 먹는 게 이 반응이 좀 시원찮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초점이 맞을려나 모르겠어요. 다 됐나 봐요. 이제 약이 안 나오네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어이구, 힘듭니다. 힘들어. <laughs> 어, 방제 처리하는 거, 방제가 뭐예요? 하시는 초보님들 계시더라고요. 음, 예방주사 맞추는 거예요. 다육이는 예방이 제일 중요해요. 이미 병증이 생기면, 깍지도 생기면 어, 예뻐지기가 힘들고 다시 솟아나기가 힘들고, 균이 생기면 그거는 이제 포기해야 된다는, 거의 반 이상은 포기해야 된다는 거기 때문에 예방이 제일 중요하기 때문에, 자, 일 년에 네 번만. 네 번만 힘들어도 요렇게 하면은요, 베란다 안에서는 웬만하면 병충해 없고요. 곰팡이나 균은 탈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건 공중에 떠다니는 포자가 있기 때문에 어쩔 수 없고, 또 우리나라 온난화, 날씨가 뜨뜻해져 가지고 여름이 길고 덥고 습하고 이렇기 때문에 어쩔 수 없지만 최소한 응애, 깍지벌레 요것만큼만 없어도 다육생활 베란다에서 할만합니다. 이게 깍지벌레가 한번 생기기 시작하면은요, 어, 잡는다고 해도 잡는 것도 힘들지만 백 퍼센트 이걸 잡기가, 박멸하기가 쉽지 않아요. 그래서 예방이 제일 중요하다는 거 강조에 강조를 한답니다. 그래서 한번 못해요. 나 바빠서 힘들어서 못한다 하면 두 번만 하세요. 두 번만 하셔도 웬만하면 병충해 훨씬 더 덜하다는 거, 훨씬 더 덜하다는 거를 말씀을 드린답니다. 자, 오늘은 짱이만 힘들어서 여기까지 하고, 부족한 게 있다면 차차 어, 다육이 보여드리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예쁜 아이들 보여드릴 여유가 <laughs> 없어요. 다 젖어 있어가지고. 아유, 얘는요, 일단은 흙에 젖지 않게 했는데 이 옆에 가생이 있는 아이들을 주다 보니까 여기 얼굴이 다 젖었어요. 근데 신입들도 잎장이 젖는 건 괜찮아요. 뿌리 쪽으로 닿지 않으면 크게 이상이 없다는 거 말씀을 드리고, 자, 이런 이렇게 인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속이 다 시원합니다. 정리, 선반 정리 다 했지. 방제까지 끝났어요. 저는 이제 <laughs> 겨울 준비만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안녕.